구독자 여러분, 떠나간 도비입니다. 저는 인천에서 지하철을 타고 서울로 왔고요. 그리고 현재 안국역에서 내려서 북촌이 있는 2번 출구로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를 왜 왔느냐면은 부산에도 아직 매장이 없는 런던 베이글 뮤지엄에 가려고 왔습니다. 2번 출구로 나갈 거고요. 한번 가볼게요. 올해 우리 국민에게 큰 충격을 주었던 사건이 있었던 헌법재판소입니다. 베이글 뮤지엄에 왔는데 저는 예약 웨이팅을 했는데도 약 40명의 대기 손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취소하고 광장시장으로 갈 예정입니다. 너무 회전율이 느려요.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가서 또 한 곳 소개시켜드리고 서울역으로 갈 예정입니다. 종로 5가에 있는 광장시장에 가고 싶었는데 기차가 1시 8분에 출발을 해서 시간이 안 되는 관계로 다음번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서울역 방면으로 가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부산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역 쪽에 왔는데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제가 영국에 있을 때 파이브 가이즈를 많이 갔는데요. 아직 매장이 부산은 생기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 들려서 우리 수제버거 먹고 이제 부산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가이즈 장점은 이렇게 땅콩을 저희가 먹고 싶은 만큼 가져가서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맥도날드나 버거킹과 다르게 수제버거로 만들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참고해 주시고요. 빨리 먹어보고 싶습니다.